어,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? 자, 오늘의 구절은요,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. 자, 왼편이 아니고 오른편 보시면 됩니다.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. 아멘. 자, 여러분, 햇빛은 똑같이 비추죠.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태양은 뭐 악렬한, 아, 아주 악랄한 범죄자든 아니면 뭐 법 없이도 살 사람이 됐든 뭐 하나님의 자녀든 뭐 사단의 자식이든 하여간 누가 됐든지 간에 다 비춥니다. 그죠? 태양에 눈이 달려가지고 사람을 구별해가면서 누구한테는 쪼여주고 누구한테는 피해가고 그렇지 않죠. 근데 똑같이 어, 햇빛이 비추는데 만약에 악인이, 악인이 더 부지런히 연구를 하고 개발을 한다면 태양에게서, 햇빛에게서 취할 수 있는 모든 베네핏, 유익들을 아주 극대화해가지고 쓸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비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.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. 마침 어, 어떤 이 불, 불의한 자가 빗물을 담고 댐을 수축을 하고 더 개선을 한다면 빗물로 인해서 받을 수 있는 유익들을 아주 극대화할 수 있겠죠. 자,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왜 하느냐 하면은 사실 오늘 이것도 어떤 시리즈, 지금 시리즈 하고 있는, 하고 있는 시리즈 있잖아요. 근데 하고 있는 시리즈에서 제가 개요 영상을 지금 두 번, 두 개를 만들어서 올리는 건 좀 처음인 것 같아요. 최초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개요 영상인데 이, 이거는 왜 개요 형, 영상, 개요 형식으로 찍는, 찍었느냐 하면은요. 제가 이 시리즈를 하면서 어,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어떤 책을 좀 참고해서 어떤 대목을 읽어드리기도 하고 했었습니다. 그죠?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. 근데 인간 본성이라는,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이 책에서 어, 몇 부분들을 발췌를 해서 좀 낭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예, 낭독을. 근데 이제 그 낭독을 처음에는 지금 이걸 찍은 다음에 바로 낭독하는 것으로 들어갈까 생각을 했다가 그럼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좀 이번에 발췌해서 읽어드릴 대목은 조금 깁니다. 이게 좀 길어요. 그래서 어, 그러한 내용에 대한 어떠한 어, 개요 영상을 좀 따로 만들어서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어, 처음에 이 악인, 태양이 비추는, 그러니까는 어, 그러니까는 태양의 혜택을 보는 이 악인, 그 다음에 이 빗물의 혜택을 취하는 이 불의한 자. 악인이고 불의한 자라고 표현을 한 것으로 봐가지고는 이 사람들은 특별 은총과는 별로 거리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근데 특별 은총과 상관이 없이 일반 은총의 영역을 거머쥐는 자들이 있죠. 불우하고 지독한 상처들을 극복해내는 일반 은총의 영역을 거머쥐는 자들. 여러분, 이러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있어서 완전 온전한 롤모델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우리의 온전한 롤모델은 누구겠어요? 특별 은총을 받았고 거머쥐었으면서도 일반 은총의 영역 또한 거머쥔, 확대시킨, 확장시킨, 그러면서도 어떤 균형이 깨지지 않은 뭐 이러한 사람이 우리의 롤모델 아니겠습니까? 네. 뭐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인물들이 우리의 롤모델일 수도 있고요. 그러나 어, 이 일반 은총만을 거머쥔 사람들이 우리의 롤모델은 분명 아닐 수 있겠으나, 온전한 롤모델은 아닐 수 있겠으나, 이들에게서 어떤 배울 점이 없느냐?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한 배울 점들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러한 맥락에서 제가 어, 이 책의 어떠한 특정 대목들을 좀 발췌해가지고 피피티의 내용을 적어서 그 내용을 보면서 제가 쭉 읽으려고 합니다. 제가 읽기만 해가지고는 좀 놓칠 수도 있지만은 이거를 텍스트로 글자들을 보면서, 문장을 보면서 또 제가 읽어드리면은 또 읽으시면서 들으면서 같이 이중으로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몇 군데를 좀 발췌를 했어요. 예. 어, 그래서 영상을 두 개를 좀 낭독하는 영상을 올릴 건데, 첫 번째는 어, 안톤 체호프라는 소설, 그러니까 작가, 이 작가의 이야기입니다. 그냥 편의상 안톤이라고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좀 보고자 하는 부분은 태도라는 것이죠. 태도. 네. 핵심은 키워드 태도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코코라는 여인, 그러니까 코코 샤넬을 창시한 어떤 패션 업계에서 굉장한 어떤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이 코코라는 여인과 그 다음에 어떤 헐리우드 여배우, 아 지금 잠깐 기억이 안 나네요. 네. 아무튼 그냥 여배우라고만 쓰겠습니다. 요 대목은 짧아요. 그러나 이 코코에 대한 이야기는 좀 깁니다. 그리고 안톤에 대한 이야기도 좀 길어요. 여기서는 제가 키워드를 승화라고 꼽아보았습니다. 네. 첫 번째는 태도, 승화.
이 제가 언급한 인물들이 신앙을 가졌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. 물론 뭐 디테일한 내용이라는 사람의 어, 이 사람이 신앙의 여부는 있을 것, 신앙이 들어갔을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. 여러 맥락에서 어, 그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들이 겪고 경험했던 어, 굉장히 암울하고 불우하고 어, 힘든 그런 환경 가운데서 어, 어떠한 태도를 바꾸기 위해서 또 바뀌어진 태도가 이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쳤고, 그리고 어, 힘들고 어려운 환경들과 상황들과 아픔과 그러한 것들 가운데서 자신의 에너지를 어떠한 식으로 승화를 시켰는지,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만하다. 어, 특별히 어떤 일반 은총의 영역에 있어서 어, 우리가 좀 적용해야 될 것들은 좀 적용해 보면은 유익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낭독을 해서 올리는 영상 이전에 어, 또 개요 영상 비슷한 걸 하나 찍어서 좀 말씀을 드리게 되네요. 이 정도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어, 영상을 여기까지만 해야겠네요. 자, 그러면은 어, 두 부분에 대해서 제가 낭독한 영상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